너무 예민해하지 마시고, 요즘 이런 정원 있는 집이 드물잖아요. 한번 본 거죠. 이해하시죠? <laughs> 그리고 약간 의심스러운 상황이잖아요, 상황이. 어? 안 그래요? 아니, 뭐가 그렇긴. 자, 결혼할 여자가 떠났다. 뭐 그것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. 근데 자, 보세요. 카드 사용 내역도 없고, 집 주변 CCTV 이동 경로에 잡힌 것도 없고, 아, 이렇게 아무런 생존 흔적이 없는데 좀 그렇지 않아요? 아, 게다가 이런 부잣집 사모님께서 뭐 해로 밀항할 수도 없는 것이고, 그러니까 다들 의심할 수 있죠. 그리고 단장님도 그렇고 단원들도 그렇고 솔직히 저희들도 좀 살짝 의심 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찾아왔죠. 아니, 이성진 씨가 조수연 씨 사라지고 나서 뭐 그 흔한 친구들한테 한번 알아보지도 않았으니까. <laughs> 이상하네. 그 김미주 씨랑은 자주 연락하던 사이라던데, 김미주 씨랑 그 사라진 조수연 씨랑 중고등학교 동창 아닌가요? <laughs> 이상 없다네요. 아무튼 <clears throat> 수고하셨습니다. 근데 아휴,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살아요? 아니, 뭐 그거 좋기는 한데 뭐랄까 뭐 좀 음습하다고나 할까. 뭐 어딘가에서 뭐 우웅 하는 진동 소리도 들리는 것 같고, 어? <laughs> 그래도 우리는 안 좋은 일만 일어나는 곳에만 다니는 사람들이니까 반풍수입니다. 풍수, 응? 풍수. <laughs>